새벽 우리의 사업의 문, 가정의 문 열기 전에 하나님 얼굴 앞에 섭니다. 하늘 문부터 먼저 엽니다. 셔터를 열기 전에 하늘 문부터 여는 사랑하는 성도들 기억하여 주시고, 오늘도 내 능력, 내 지혜, 내 경험, 내 실력, 내 인맥을 넘어서 큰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, 세밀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내가 못한다고 해서 하나님도 못하고, 내가 능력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능력 없는 게 아니라 믿음대로 될지어다. 믿는 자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시는 줄 믿습니다. 오늘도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 꽉 붙들고 내 능력을 아니라 하나님 의지하고 하루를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매일매일 필요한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. 광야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나를 주신 하나님, 이 아침 기도에 우리가 오늘 먹을 만나를 부어 주시옵소서. 성경 읽을 때 나만이 발견하는 말씀을 통해 기뻐하는 성경 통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사랑하는 성도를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, 환우 위에 그 병 위에 손을 얹으시사 깨끗하게 고쳐주시고, 병은 오래 왔다 갔다 들락날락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깨끗하게 고쳐주시고 마음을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 이 말씀의 배경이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이제 바벨론에 잡혀가고, 그리고 또 나중에 바벨론에서 칠십 년 살다가 포로로 있다가 하나님이 바벨론에서 다시 해방시켜 주실 것까지 다 예고하거든요. 그런데 오늘 이 본문 내용이 바벨론에서 살다가 이제 그 바사죠. 나중에 바사가 되는데, 나중에 이제 해방될 때 하나님께서 고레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해방시켜 준다고 말씀을 하세요. 그게 고레스입니다. 고레스. 그러니까 백 년 뒤에 일어날 일인데 이사야가 그걸 예언하는 거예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 죄를 짓고 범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들을 바벨론으로 붙이실 거고 나라가 망하고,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이스라엘로 회복시키는데, 그 회복시키시는, 해방시키는 사람을 하나님의 고레스다, 이렇게 이방 나라의 왕이다, 이렇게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만이 탁 터지는 거예요. 아니, 모세와 같은 그런 좀 사람이나 뭐 옛날 우리 그 다윗 같은 사람이나 좀 우리나라를 그 나중에 해방시켜 줄 정도가 되면 좀 우리나라 안에서 좀 특출한 어떤 인물을 하나님이 뭐 태어나게 하시든 만드시든 뭐 우리나라 광개토 대왕이든 뭐 세종대왕이든 이렇게 해야지, 어떻게 이방 나라에 사람을 세워가지고 어떻게 하나님의 선민 백성인 우리를 해방시키려고 하느냐라는 데에 대해서 불만이 나오는 거예요. 그 내용에 대한 그 이사야의 그런 설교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왜 하나님은 이방 나라 왕을 기름 부어서 세워가지고 그렇게 하느냐, 그렇게 하느냐, 이렇게 하는 그런 불만입니다. 불만이고요. 그게 사십사 장 한번 보실까요? 다 이제 그런 내용 중에 이름 하나 나오는 거, 사십사 장 이십팔 절, 바로 앞장 마지막 절 이십팔 절 보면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하며 예루살렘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중건되리라 하며 성전에 대하여는 네 기초가 놓여지리라 하는 자니라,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고레스 읽어도 꼭 이스라엘 사람 중에 누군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, 고레스를 내 목자라 그가 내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사십오 장 일 절 보실까요? 사십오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기름 부음을 받은 고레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의 오른손을 붙들고 그 앞에 열국을 항복하게 하며 내가 왕들의 허리를 풀어 그 앞에 문들을 열고 성문들이 닫히지 못하게 하리라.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이 고레스를 세워서 그 열국을 다 항복시키고, 이게 바사왕이죠. 그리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왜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까? 이해가 안 됩니다. 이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하냐면, 그게 네 주권에 달린 게 아니라 내 주권이다. 니들이 왜 고레스를 세우냐, 그에게 왜 기름 부음을 세워서 목자로 세우느냐, 니들이 무슨 할 말이 있냐. 이건 내 주권이다, 내 주권. 여러분, 사장님이 직원을 뭐 승진시키시고 또 승진시키고 또 뭐 그 위에서 또 뭐 정직도 할 수도 있고 하는 거지, 직원이 왜 나한테 그러냐고 하면 너 나가. <laughs> 그 사장님의 주권인 것처럼 요즘에 또 갑질이라고 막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주권인 거예요. 니들이 뭔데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세우는 자는 세우고 하나님이 버리는 자는 버리지 그러냐라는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라는 말씀을 이사야가 하면서 두 가지 비유를 합니다.
토기장이와 질그릇. 토기장이가 그릇을 만드는데 이 그릇을 만들잖아요. 이걸 어떤 그릇은 뚜껑, 어떤 그릇은 밑에 받침대. 이거는 토기장이 마음에 달린 거지, 진흙이 토기장이 보고 왜 뚜껑을 만드세요? 왜 이걸 만드세요? 할 권한이 없다라는 거고, 또 한 가지 비유는 부모와 자녀예요. 자식이 아버지에게 왜 아버지 그렇게 낳았어요? 엄마에게 그렇게 낳으려고 그렇게 해산의 수고를 겪었어? 할 말이 없다는 거예요. 그건 그래서 두 가지 비유를 하면서 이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지, 진흙이 토기장에 보고 왜 그렇게 만들었어? 자식이 부모에게 왜 형을 그렇게 낳았어? 왜 그렇게 낳으려고 고생했어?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. 자, 내용 이제 다 이해하시고 보시죠. 구 절입니다. 구 절 보시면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자가 자기를 지으신 이와 더불어 다툴진대 화 있을진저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너는 무엇을 만드느냐? 또는 네가 만든 게 왜 손이 없느냐? 말할 수 있냐? 없죠. 진흙은 그냥 토기장이가 만드는 대로 만들어지는 거지, 진흙이 토기장이하고 다퉈서 왜 만드느냐? 뭐 손이 왜 없냐? 할 수 없다는 겁니다. 예, 그 다음에 십 절 보실까요? 이건 부모와 자식 비유예요. 십 절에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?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? 하고 묻는 자는 화 있을진저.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. 그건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. 마음대로 한다는 것입니다. 십일 절, 십일 절에 그 뒤에 보시면 또 내 아들들과 내 손으로 한 일에 관하여 내게 명령하려느냐? 피조물인데 내게 명령하려느냐? 내 손으로 한 일에 대해서 네가 뭐 명령하려느냐? 이렇게 하고요. 십이 절에요. 십이 절에 하나님의 그 주권을 말하는 겁니다. 창조주신 하나님, 내가 땅을 만들고 그 위에 사람을 창조하였으며 내가 내 손으로 하늘을 펴고 하늘의 모든 군대를 내가 명령하였노라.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켰다. 내가 공의로 그를 일으켰다. 그런데 너희들이 왜 나보고 이래라 저래라 뭐 그렇게 말을 하느냐, 이렇게 합니다. 여기 그 십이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의 욥에게 나타나셔서 하는 말이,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 뭐 했냐? 너 그때 있기나 했냐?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로마서 구 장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죠. 야곱과 에서가 나오는데 하나님은 야곱은 선택하시고 에서는 선택하지 않았잖아요. 그러니까 왜 하나님 야곱은 선택하고 에서는 왜 선택하지 않았습니까? 배에서 나오기도 전에 미리 하나님은 야곱을 선택하고 미리 하나님은 에서는 선택하지 않았으니까 왜 형은 버리고 야곱은 선택했습니까? 라고 할 때 하나님이 이 바울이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. 로마서 구 장 십삼 절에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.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미워하고. 로마서 구 장 십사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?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? 그럴 수 없느니라. 십오 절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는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는 불쌍히 여기는 것이지 하나님께 불의가 있냐? 없다. 그러면서 하는 말이 로마서 구 장 이십 절에 이 사람아 네가 무엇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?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? 지음을 받은 물건이 하나님께 왜 그래요? 라고 말할 수 있느냐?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 로마서 구 장 이십일 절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이를 가지고 하나는 귀 쓸 것을 만들고 하나는 천이 쓸 것을 만드는데 그럴 권한이 없느냐? 이렇게 합니다. 이게 바울의 말입니다. 누구는 구원하고 누구는 구원 않고 누구는 사랑하고 누구는 미워하고 그럴 수 있습니까? 라고 해도 야, 이 사람아, 진흙이 토기장이에게 왜 나는 귀 쓰고 누구는 천이 쓰고 그럴 수 있느냐? 라고 말할 권한이 없다는 겁니다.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꼭 붙잡아야 될 진리 중에 진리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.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주권이에요. 때로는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 옵니다. 고난, 환난, 시련, 뜻밖의 어떤 어려움, 재정, 사고, 수많은 어려움입니다. 이때 우리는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깁니까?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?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. 우리의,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진흙이 토기장에게 왜 그럴 수 있습니까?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받아들이는 거예요. 그리고 순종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인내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순간조차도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. 우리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동교 중에 정말 좋은 차 타고 만나면 교회에서 법인카드 있어서 잘 쓰는 친구 있습니다. 그리고 어떤 친구는 지금도 저한테도 전화가 와서 좀 도와줄 수 없겠니? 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학교 때는 똑같았는데 목회를 하니까 완전히 다른 거예요. 어떨 때는 장로님까지 모시고 와서 장로님이 식사도 하는 그런 친구도 있고, 어떤 때는 늘 힘들어서 좀 도와줄 수 있겠니? 하는 친구도 매년마다 전화 오는 친구도 있어요. 그거 어떡하는 거예요? 자기 분량대로 그냥 목회하는 거지. 어떡할 거냐고. 사업도 잘 되다가 갑자기 뜻밖의 한 가지 일로 인해서 그냥 내리막길 칠 때도 있고, 때로는 어떤 일로 또 갑자기 또 잘 될 때도 있고, 어떡할 거예요? 아무리 건강관리해도 어떻게 암이 찾아오는 것을 어떻게 할 수가 있냐고요. 우리의 삶 속에 수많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찾아올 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하는 거예요. 운명론에 맡기지 않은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다. 로마서 팔 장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거예요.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하나님은 나한테 더 좋은 거 주시겠구나. 지금은 때가 아니구나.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는 나에게 언젠가는 좋은 거 주시겠지. 이런 믿음을 가지고 받아들여야 돼요. 그리고 감사하고 순종하고 더 예배를 잘 드리고 할 때 하나님은 때가 되면 우리를 낮추시기도 하지만 높이시기도 하시고 죽이기도 하시지만 살리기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. 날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임을 고백하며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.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붙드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의 삶 속에 뜻하지 않은 어려움, 고난, 시련이 올 때 하나님의 주권 앞에 할 말이 없습니다. 순종할 뿐입니다. 인내할 뿐입니다. 감사할 뿐입니다. 때가 되면 하나님이 되게 해주시겠지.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일으켜 주시겠지. 때가 되면 이건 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. 다 하나님의 사랑 속에 있어. 다 하나님이 나를 생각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야. 아무리 설교를 이렇게 들어도 삶에 뜻하지 않은 고난이 찾아오면 원망이 생기고 의심이 생기고 불평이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럴수록 하나님의 절대 주권, 어떻게 네가 누구에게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. 진흙 한 덩이 가지고 귀에 쓸 그릇을 천에 쓸 그릇을 토기장이 주권이지, 자식이 부모에게 왜 그렇게 수고해서 해산해서 낳았소? 또 진흙이 토기장이 그럴 수 없다고 했습니다. 순종하고 감사하는 하루 되게 하시고 뜻하지 않은 고난, 고난 가운데 원망하는 길이 아니라 순종하는 길로 걸어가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교회도 부흥되고 안 되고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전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정말 우리가 다 하지만 결국 교회를 영혼 보내주시고 키워주시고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, 교회도 어려움 올 때가 있고 시험이 올 때가 있습니다. 모든 순간순간조차도 하나님의 주권임을 인정하고 신뢰하고 오늘 하루 지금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오늘 하루 지금 하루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